안녕하세요. MDK Investment입니다. 미국 IRA 법안에 대응하기 위해 배터리 핵심 광물의 탈중국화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흐름 속에서 최근에는 중국으로부터 수입 의존도가 높은 흑연뿐 아니라 수산화리튬 국산화 바람이 거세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배터리 제조의 핵심 광물인 리튬은 탄산리튬과 수산화리튬으로 나뉩니다. 그리고 그중 수산화리튬은 탄산리튬에 비해 전기 전도성이 좋고 녹는 점이 낮습니다. 또한 녹는 점이 낮은 특성으로 인해 수산화리튬은 니켈과 혼합물을 만들기도 용이하여 NCM, NCA 등 삼원계와 하이니켈 배터리 소재로 쓰여 전기차 배터리 제조의 필수 광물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국내 배터리 제조 업체들은 배터리 제조에 필요한 수산화리튬을 중국으로부터 수입해왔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의 리튬 수입 비중은 95%이며 그중 중국으로부터의 수산화리튬 수입은 64%입니다. 리튬은 호주, 칠레 등 전세계 곳곳에서 매장되어 있지만 채굴된 리튬은 중국으로 운반됩니다. 왜냐하면 낮은 환경 규제와 저렴한 생산비 덕에 리튬 화합물 생산기술 및 설비가 중국에 집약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수산화리튬 생산량은 중국이 75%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수산화리튬 중에서도 무수 수산화리튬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무수 수산화리튬은 내부 수분 함량이 제로에 가까운 수산화리튬을 지칭합니다. 무수 수산화리튬의 가장 큰 특징은 리튬 2차전지 소재 원료로 사용되는 유수 수산화리튬보다 부피가 작아 이로 인해 리튬 투입량을 늘릴 수 있어 에너지 밀도를 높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수분이 없는 특징으로 인해 생산 설비에 수분 노출이 적어 제조 설비의 수명을 늘릴 수 있어 전력 소비 및 운영비 절감 효과가 큰 장점이 있습니다. 무수 수산화나트륨의 장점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수산화리튬을 통해 양극재를 소성할 때 물을 방출하게 되는데 이때 수산화리튬 일수화물은 43.5%라는 수분이 나가고 56.5%만큼의 수산화리튬만 양극재 소성에 반응하게 됩니다. 반면에 무수수산화리튬은 수분이 없어 99.9%의 수산화리튬이 양극재 소성에 반응하게 됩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 무수 수산화리튬을 사용하면 같은 열량으로 생산성 향상이 20% 이상 나타나게 됩니다. 또한 수분이 첨가되어 있으면 물질은 부식성을 가지게 되고 수분이 양극재를 만들 때 반응하면 불순물이 생기게 됩니다. 무수 수산화리튬은 양극재 소성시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수분이 없기 때문에 퓨어한 양극재를 만들 수 있고 양극재 제조 공정 장비의 수명도 늘어나는 부가적인 이익을 취할 수 있습니다. 무수 수산화나트륨의 특성과 장점이 잘 이해가 되셨는지요? 그런데 무수 수산화리튬은 해외에서 임가공한 후 수입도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무수화시킨 무수 수산화리튬을 선박을 통해 가져오는 과정에서 수분이 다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무수 수산화나트륨 시장의 성장성을 바라본다면 국내 업체에서 좋은 기업을 찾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